자, 사 승. 현재 사 승 중이에요. 이런 식으로 예, 덱을 구성하고 이런 식으로 덱을 운영하시면 돼요. 상대 카드가 뭐가 있고 내 카드가 뭐가 있고 상대는 어떤 식으로 지금 카드를 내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할까? 예, 그냥 수싸움이거든요. 라그가 두 판째 캐리하고 있어요.
등 뒤를 조심해.
수행사제는요, 첫 핸드에 들고 가는 카드 아니에요. 초반 힘싸움에 도움이 일절 안됩니다. 뭐부터 내느냐? 단검부터 던집니다. 과감하게. 상대가 칼을 찼어요. 맹독을 쓰려고 한다면 이 친구가 세질 거예요. 이발기가 나왔네요. 이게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이발기는. 왜 이제서야? 아니 진짜 왜 이제서야 나... 한 턴만 빨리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그죠? 뚜까 팹니다. 일단 이렇게 하수인을 펼치는 것 자체가 상대에겐 압박이고요. 칼날 부채인가? 예, 칼부. 칼부를 맞으면 아파요. 칼부 말고 다른 거는요, 아플 거 없어요. 그러면 쫄지 마, 쫄지 않아요. 그 한 장의 카드가 있을까 없을까 무서워가지고 내가 해야 될 플레이를 못하면 그 자체로 손해예요. 어차피 칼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게 나가는 거는 큰 의미가 없고요. 하수인 정리하겠습니다. 이거 정리 안 해도 돼요. 칼부 없는 거 봤잖아요. 칼부 없는 건 봤고 어차피 삼, 이랑 이거랑 다 여기다 꼬라 박아야 되는데 상대 체력 지금 압박이거든요. 우리는 지금 체력 여유 있어요.
상대 명치가 얼마 안 남았죠. 상대에게 코도가 있다면 여기에 썼을 겁니다. 슬슬 킬각 잡으러 가야 돼요. 대장장이가 경로하는 게 좀 아프긴 한데 상대 체력이 없어서 무기를 저 막 공격적으로 무기를 하수인에 쓰는 거는 본인도 부담스러울 거예요, 사실. 자, 절개 나옵니다. 저러면 절개 있는 것 같아, 같아요. 연계 안 하시나요, 절개? 자, 당황하셨죠? 당황하셨어요. 매우 많이 당황하셨어요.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꽁승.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상대 턴에 인벤 막 눈팅하고 어디 뭐, 어, 오늘의 유머 보고 막 디씨 갤질하고 그러시는 게 아니라 상대 턴일 때는 내가 내 카드를 봐야 돼요. 내 카드로 뭘 할지. 저분 분명히 제가 할 때 다른 거 보다가 왔어. 어디 직캠 하나 틀어놓고 그거 보다가 어, 내 턴이네? 어, 오예, 절개하면 되겠다?
뒤를 조심해.
흑인님 이따가 방송 지금 예, 녹화는, 녹화 중이어서 그거 못 봅니다. 최신가요도 못 트는 마당에 그걸 틀어달라고 하면 제가 뭐라고 대답해 드려야 될지 참. 예, 다 빼고 이 코카드 찾아올게요. 지능검이 갑자기 많이 나오네. 얘들은 중간이 없네요. 안 나오거나 많이 나오거나 중간이 없어, 중간이. 데피아즈단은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초반에 나오면 엄청나게 압박을 줍니다. 어쩔 수 없어요. 내야 돼요. 손에 신성화가 있으면은 버티면서 안 낼 수 있는데 내서 한 장이라도 바꿔야 됩니다. 저 이 데미지가 이 데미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 육, 팔 점점 올라가요. 야, 아까 있었으면 내가 안 내고 버텼을 텐데.
칼로 정리하시네요. 그럼 저도 시, 어, 저도 그러면은 지능검을 들거나 노움을 내면 돼요. 신성화 각이 안 나오는 건 하나씩 끊습니다. 일단 하나씩 끊고 여기서 뭐가 나오던 지능검과 함께라면은 신성화 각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어디
양조사? 음, 상관없어요. 유령기사. 훌륭한 하수인이죠. 제가 저 카드 대신에 다른 거를 집었다면 그런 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평소에 잘 안 집는 어중간한 카드를 어설픈 주문이랑 어설픈 하수인이 있는데 내가 어설픈 주문을 집었어. 그 카드는 게임 끝날 때까지 손에 놀고 있어.
이건
내가 이거 대신에 차라리 멀록을 집었으면 어땠을까? 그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게임 하시면서. 그런 식으로 야, 이 카드 대신에 차라리 멀록을 집을 걸 이라는 생각이 드는 카드가 쌓이고 쌓이면은 다시는 그 카드 안 집어요. 한두 번 그래야지 계속 그러면 나 그 카드 안 집어요. 갓드로우인 척 해야죠. 이럴 때는. 이것도 괜찮아요. 내가 지금 체력이 별로 없어. 제가 체력이 많이 좀 한가한가 하죠. 얘는 힐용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혼절을 맞으면 아프지만 다시 내면 되잖아요. 혼절은 그냥 다시 내면 돼요. 오히려 암살이 아프죠. 다만 불행 중 다행이라면 암살을 맞으면은 상대도 코스트를 다 쓰기 때문에 다른 거 할 게 없다. 어, 저건 정말 아프네요. 저 말도 안 되게 아프네요. 저거는. 하수인 나오면 신성화 가요. 좋습니다. 미련 없이 신성화 쓰면 돼요. 아, 오히려 좋은 각을 만들어 주셔서 똑같은 카드가 두 장 있으면 오른쪽에 있는 카드를 쓰는 게 상대를 심리적으로 당황시킬 수가 있죠. 이러한 오른쪽 메타! 하나 더 있어? 신성화 하나 더 쓸게요. 이, 사, 칠. 야, 이거 불안한데? 이, 사, 칠 데미지? 아씨. 아프거든요. 드로우 한번 보고요. 지능검 쓰겠습니다. 좀 아프긴 한데 지금은 저도 도박을 해줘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 데미지에서 구 데미지가 나오는 건 쉽, 쉽지 않아요. 땜장이 기름칼은 육 데미지가 플러스 되는 거거든요. 그거 가지고는 안 돼요. 거기에 추가로 절개가 있어야 돼. 근데 그 앞에 연계도 해야 돼. 땜장이도 연계해야 되고 절개도 연계해야 돼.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
어둠 속.
아따, 잘 숨기시네 이분. 자, 또다시 신성화 각입니다. 고민은 내가 신성화를 안 쓰면 얘를 치면은 팔이 됐다가 힐을 하니까 십이 되죠. 삼, 오, 육. 이거는 정말 위험해. 사 데미지는 정말 위험해. 안 쓸 수는 없어. 안 쓸 수는 없는데 고민은 뭐냐면 이거 체력 이 남은 거를 얘로 치느냐? 그게 진짜 고민되는 거예요. 치면은 제 체력은 십이 돼요. 하수인 살립니다. 십은 괜찮아. 빈필드에 십은 잘 안 나와요. 영혼의 콤보가 뭐가 있냐면은 늑대기수, 땜장이.
아, 이건 아파요. 이게 우리 희망이었는데 이건 아파요. 희망이 생겼죠. 희망이. 희망이 생겼어요.
우럼니한텐 까불지 마.
정리합니다. 제가 상대보다 핸드 부족하지 않아요. 필드가 제가 훨씬 많잖아. 불리하지 않아요. 자, 상대는 이번 턴을 통째로 지금 버리고 있어요. 제가 확실하게 우위를 먹어야 돼요, 이제. 지금 이번 턴에 제가 확실하게 우위를 먹어야 돼요. 방금 드로우한 카드는 다음 턴에 나옵니다. 다음 턴에 저 카드들이 활약하기 전에 이, 사, 오, 구
정의를 위해.
잡고요.
망치 맛을 보여주마.
웬만하면 이길 수 있어요. 자, 배신각 봅니다. 배신각. 표범이 죽어서는 절대로 안 돼요. 표범을 안 죽이고 싶은데 요렇게 배치합니다. 허무하게 죽어서는 안 돼. 표범이 우리 메인 딜러거든요. 둘만 살아있어도 킬이에요.
심연엔 무엇이 도사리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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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죠? 무슨 일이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이 상황이 딱 필드냐 명치냐의 대표적인 상황이에요. 내가 핸드가 없고 필드도 부족해요. 상대는 핸드가 많아. 내가 이거를 정리하면 저에게 미래가 있을까요? 없어요. 이거 정리해도 저에게 미래는 없어요. 명치 가야 됩니다. 사, 오 모자라는 데미지가 팔 데미지. 팔 데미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어차피 정리해도 미래 없습니다. 힐도 했어요.
단 일 데미지 남았어요. 단 일 데미지. 뿅망치 하나만 나와도 돼. 암살. 상대는 무기로 제하수인 못 잡습니다. 무기로는 제하수인 못 잡아요. 잡는 순간! 만약에 제가 필드를 정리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래도 이겼겠네. 비슷하네요. 왜냐면 전, 왜냐면 전 식빵이니까요. 어차피 제가 이기는 게임이에요. 제가 이기도록 이미 다 설계가 되어 있는 게임에서 저는 그냥 플레이를 하는 것 뿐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지능검은 첫 핸드에 나오면은 후공인 경우에는 들고 가도 돼요. 삼 턴에 동전 지능검이 짜세거든요. 냥꾼은 어떻게 상대하냐고요? 템포를 밀리면 안 돼요.
이 안은 망자를 끌어내라.
이런 하수인은 별로 무섭지 않거든요. 음, 요런 거는 좀 무시해도 돼요. 삼 턴에 동전 지능검이 짜세예요. 명심하세요. 그러려고 지능검 들고 온 거거든요. 다음 턴에 지능검이에요. 일 턴에 동전 이 턴, 일 턴에 동전 내고 하수인 안 낸 대신에 이분 달리고 있어요. 달리고 있어. 어라? 갓드로우 지능검이네? 이런 재수? 하수인 안 나오십니까?
정의를 위해
요거 던지는 거 괜찮아요. 근데 상대에게 데미지를 누적시키는 거 말고는 큰 의미는 없어요. 어차피 죽을 거잖아. 얘를 차라리 내는 것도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하는 것도 무난해요. 단검은 신병이랑 조합할 수 있습니다. 저 무기를 빨리 그냥 소모시켜야지 저도 좀 마음 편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단검 신병은 애매하죠. 지능검도 좀 그렇고 무난하게 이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년기사. 뭐 같이 죽자는 얘기죠, 저거는. 지능검으로 치면 육 데미지거든요. 힐에도 사 데미지예요. 침묵을 넣으면 지능검으로 치는 건 너무 아파요. 근데 침묵을 넣고 교환하면은 얘가 이거를 잡거든요. 내가 이거를 뭘로 잡느냐고 생각했을 때 좀 애매해. 이걸 내가 못 잡아. 얘랑 그러면 얘랑 멀록을 냅시다. 필드를 필드를 비워선 안 돼요. 나가야 돼. 아, 멀록 내. 지금 순간적으로 유령기사를 데려올까? 아닌 것 같아요. 유령기사를 데려오면은 내 핸드를 아낄 수는 있지만 필드의 힘이 너무 떨어져요. 개풀 고민하지 마요. 지금 개풀 안 나온 거 보니까 개풀 없는 것 같습니다. 고민 안 해도 돼, 그러면. 아까 안 나왔으면 없는 거죠?
빛이 너를 인도하리라.
딱 신성화 각 아닙니까?
개풀 없었잖아. 단검 미리 깔아놓습니다. 다음 턴에 단검 극딜해야죠. 아, 이건 좀 도박이에요. 전턴에 상대방이 하는 게 개풀도 없고 덫도 없었어. 갓드로우를 하지 않았다면 단검을 잡을 게 없을 거다. 이거 갑시다. 하나는 맞겠지. 그래. 내기 참 난감하죠. 안 낼 수는 없어요. 우리 필드 힘을 불려야 돼요. 상대 개풀 없잖아. 폭도도 없어. 지난 턴에 없었던 카드는 이번 턴에도 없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고 상대도 그래요. 끝을 내겠습니다. 삼, 육, 칠, 팔, 구, 십. 시, 지는 건 십사. 이런 식으로.